발리 어디로 갈지 고민이신가요? 우붓 바이스로이 이십일 년에 디럭스 테라스 풀빌라를 신축한 바이스로이는 마흔 개 객실만 운영하여 세심한 케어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정글view를 감상할 수 있는 infinity pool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스미냑 더 사마야 스미냑 스미냑 메인 중심에 위치해 발리에서 보기 드물게 바다 바로 앞에 자리한 럭셔리 리조트로 발리 삼 대 레스토랑인 브리즈 레스토랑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울루와뚜 식스센스 발리 울루와뚜 절벽 꼭대기에 지어져 바다의 경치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육성급 풀빌라로 인도네시아 정부로부터 친환경 인증을 받은 발리의 유일한 휴양지입니다. 전 객실에 버틀러 서비스 제공하고 있습니다. 누사두아 단지 더 물리아 누사두아 해변을 따라 자연과 조화를 이루고 있는 초대형 리조트로 공항에서 호텔까지 이십 분, 발리 컬렉션까지 차량으로 오 분 소요됩니다. 사누르 안다즈 이십일 년 사월에 신규 오픈한 리조트로 전형적인 발리니스 스타일의 인테리어로 전통과 현대의 조화를 추구하고 있습니다. 최종 정리, 허니문은 역시 발리. 그렇다면 어디에서? 팜투어.